안녕하세요. 1953년 개업한 남대문 최고 이불집 한수방입니다. 오늘은 계속 꾸준히 잘 팔리는 이불 한 채를 소개를 시켜드릴까 하는데요. 이 이불은 지금 몇 년째 꾸준히 팔리는 그런 상품입니다. 아나이스사에서 이제 제품을 개발해서 만든 제품인데요. 제품명은 토끼풀이라는 제품입니다. 사이즈는 싱글, 퀸 둘 다 나오고 지금 이제 보여드리는 제품은 싱글 사이즈입니다. 사이즈는 160에 210 이렇게 되어 있는 제품이고, 이 회사는 대전에 있는 이제 회사인데 상당히 재료나 원료, 그 다음에 이렇게 재료라고 하면은 일단 가장 중요한 게 원단이겠죠. 원단하고 보이지 않는 솜을 아주 좋은 재료를 사용하는 걸로 정평에 나와 있습니다. 그걸 어떻게 하냐면은 이제 이불이라는 거는 처음 봤을 때는 보기 좋은 거, 이런 것들, 색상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보고 선택을 하시는데, 많은 세탁을 하고 난 다음에 이제 변형이 없고 여러 가지 보온성도 좋고, 그 다음에 아토피나 이런 피부 질환에도 이렇게 좀 그런 민감한 사람들한테도 느낌이 좋다 하는 것들이 데이터가 쌓이다 보면은 그분들이 다시 한번 재구매를 한다거나 아니면은 추천을 해서 사는 경우들이 왕왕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이렇게 쭉 보다 보면은 그런 제품을 잘 만드는 회사로 저희가 믿음이 가서 다시 한번 꾸준히 팔리는, 그러니까 좀 나온 지는 오래됐지만은 추천해 드리고 싶어서 한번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이 토끼풀은 지금 현재는 보시면은 두께가 10온스 솜을 넣습니다. 10온스 솜이라고 그러면은 이제 원 미터, 일 미터, 일 미터에서 일 스퀘어 미터에 10온스의 솜을 넣었다고 하는 건데요. 이 정도 두께면은 겨울철 사용할 수 있는 차렵 이불입니다. 근데 이제 실질적으로는 한 11.5 온스 정도 들어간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 싱글의 사이즈는 아까 말씀드렸듯이 160에 210이 있고, 그 다음에 퀸 사이즈는 200에 230, 그 다음에 패드는 싱글인 경우에 110에 200, 퀸 사이즈는 150에 200, 베개는 기본적으로 50에 70이나 40에 60 이렇게 돼 있겠죠. 그런데 이제 이 솜이 어떤 솜이냐 그러면 저데니아 솜이라고 해서 굉장히 극세사 솜도 저데니아 솜에 속하는 그런 솜인데, 보통 일반적으로 브랜드, 여러분들이 이제 백화점이나 이렇게 로드샵에서 보는 그런 브랜드 그 이불을 솜에 들어가는 게 평균 한 B 정도 되는 솜을 쓴다고 합니다. 하지만 이쪽 회사에서는 A 플러스 정도의 솜을 사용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자기네들이 경쟁력을 갖고 있는 게 그런 부분이 결국은 많은 세탁, 예를 들어서 일주일에 3번 정도, 4번 정도 세탁을 하더라도 이 변형이 없고 복원력이 뛰어난, 그 다음에 이런 덮고 주무시는 데 있어서 보온성도 좋고 이런 그 비법이 있는 것은 이 솜에 있다고 하죠. 그래서 이 솜은 실질적으로 또 열 처리를 갖다가 전면하고 후면하고 했기 때문에 뜯어지지 않는 그런 또 특성이 있어서 세탁 후 날아가거나 뭐 먼지가 나거나 이런 게 없는 그런 특징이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 제품은 뒤에는 광목, 고밀도 광목을 사용했습니다. 고밀도 광목면인데, 고밀도 광목이라고 하면은 약 80수 이상 되는 그런 면을 사용했고, 앞에 면은 이렇게 보시면 약간 반짝반짝한 트윌지를 사용했습니다. 고밀도 트윌지를 사용했습니다. 그래서 상당히 촉감이 좋고, 그 다음에 디자인적으로 봤을 때는 3면을 요건 뭐라 그러죠? 레이스를 갖다가 이렇게 작업을 해서 나름 부드러운 그런 인상을 주는 그런 디자인입니다. 색상은 두 가지가 있고요. 그 붉은색 계통에 핑크 계통의 그 베개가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파란색 계통이 있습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 특징은 바이오 워싱 처리를 했다는 건데, 이 바이오 워싱 처리는 염색 후, 염색할 때 그 천연 효소를 갖다 사용해서, 그러니까 그 먼지라든지 그 다음에 화공약품 같은 것들을 사용하지 않고 아주 친환경적으로 만들어서 아토피나 뭐 이렇게 알레르기가 있는 분들한테는 굉장히 그 도움이 되고, 그 다음에 이제 그걸 확인하는 방법은 형광등 밑에서 세탁 후나 지금 상태에서 이렇게 비춰보면은 먼지가 붙어 있지 않다는 걸 확인할 수 있다고 합니다. 그게 이제 바이오 워싱의 장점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천연 효소를 여서 나염을 찍는 그런 방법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베개는 시중 가격이 30,000원인데 저희 한수방에서는 18,000원에 판매하고 있고요. 57 사이즈. 그 다음에 싱글인 경우에는 저희 가격은 한 38%에서 40% 할인된 가격으로 102,000원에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다른 색상 한 가지를 더 보여드릴 것 같으면은 이 파란 색상이 보여드리겠습니다. 저희가 지금 현재 준비되어 있는 거는
싱글, 슈퍼 싱글 사이즈.
슈퍼 싱글 사이즈 두 컬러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 제품 역시 시중가가 16만 5천원인데 현재 한수방에서는 10만 2천원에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패드를 보실 것 같으면 이런 형태의 패드가 되겠습니다.
광목 패드.
광목 패드입니다.
그래서 여기 점이 이렇게.
네, 이렇게 광목 패드고 고밀도 광목이고요. 굉장히 친환경적으로 만든 그런 제품이죠. 그 다음에 가격은 아이고, 이걸 보시면은 저 뒤에 숨어 있네요.
6만 원.
그 시중 가격은 슈퍼 싱글이 10만원인데 현재 한수방 가격은 6만원에 팔고 있습니다. 광목 패드입니다.
미끄럼은 없고.
미끄럼 방지는 없고 이 패드는 앞뒤가 다 그 같은 원단으로 사용한 그런 특징이 있습니다. 그래서 요번 달까지 이제 저희 이불 주문을 하시면은 택배 무료로 발송해주는 행사를 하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이 108번째 영상 보시고 마음에 드시면은 저희한테 구매하시면은 무료로 배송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은 좋아요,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1953년 개업한 남대문 최고 이불집 한수방이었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